자, 상장한 지 벌써 한 달 가까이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큐라클이고요. 어, 오늘로써 이제 십구 거래일째 거래가 이어지고 있는데 관련해서 간단히 살펴보는 시간 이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큐라클은 뭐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게 시간이 좀 지났고요. 네, 구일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달 구일이었고 당시 이제 결국에는 좀 터질 수밖에 없는 이슈들로 좀 가득해 있다라는 말씀드렸고, 중장기 대응과 단기 대응을 같이 드렸습니다. 자, 중장기 관점에서는 육십 분봉 육십이 평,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십 분봉 십일 선 대응을 드렸는데, 다만 이제 이 종목의 특성상, 어, 과거 추세를 저희가 어느 정도 판독해 볼 수가 없는 측면과 또 기존의 주된 세력이 무엇인지를 또, 네, 저희가 판단해 볼 수가 없는, 그러니까 신상 차트다 보니까 주식은 과거 패턴을, 패턴을 통해서 미래 패턴을 예측해 볼 수 있는 지표 중 하나인데 그게 좀 불가능했다는 게 좀 아쉽긴 했습니다. 자, 어쨌든 간 뭐 흐름으로 보시게 되면, 네, 십 분봉 기준 십일 선 해서 이 라인이 대략 오만 오천 부근, 오만 이천, 사천 해서 오만대 어쨌든 초중반에 한 차례 이탈이 나왔고요. 그 후에 이제 주가가 어느 정도 좀 올라오기는 했지만 그래도 육만 이천사백 원대, 뭐 크다면 크고요, 적다면 적은데, 네, 부근까지 갔다가 다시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길게 보실 분들은 이제 육십 분봉 육십이 평 해서 이 가격대 역시 또 이탈했다가 현재는 다시금 또 돌파 마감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뭐 기존 추세를 바탕으로 미래를 좀 예측하는데 한계가 확실히 있었음을 좀 인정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때 흐름과 현재 흐름이 또 완전히 달라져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 분봉 이십이 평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긴 한데 어쨌든간 이탈 후 다시 또 회복하는 모습이라 이에 대한 대응을 추가적으로 한번 살펴보고요. 기존 흐름보다는 확실히, 예, 지금 봉수가 훨씬 많아졌죠. 그렇기 때문에 이에 대한 대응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이슈 먼저 보고 옵니다. 자, 종목명 큐라클입니다. 큐라클 연령 관련 혈관질환 연구와 또 만성 대사성 질환, 암질환 등등 다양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연구개발을 이어가고 있고요. 매출액에 대한 직접적인 정보 나와 있지 않으나 시총이 칠천억대를 기록하면서 기업의 가치가 강하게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당장 뭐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 부분들 보시게 되면은 일단 큐라클이 오늘 올랐는데 당뇨 황반부종 치료제 기술 수출 계획에 지금 급등세를 이어가고 있다. 아무래도 또 이런 제약바이오 관련 기업들은 좀 이슈가 중구난방입니다. 그러다 보니 또 언제 터질지 또 예측하기가 다소 어려운 부분도 있고, 또 반대로 터지면 굉장히 크게 터지기도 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미래 가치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뭐 데이비드 싱클레어 교수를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연령 관련 질환 이런 거 관련해 가지고 사실상 이제 과학계 쪽에서는 이 나이로 인한 노화는 질병이다라고 거의 단정 짓기 시작했거든요. 그런 부분을 좀 세계적인 석학들이 주장을 하고 있는 만큼 큐라클의 미래 역시도 굉장히 좀 밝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자, 현재 그 흐름은 나쁘지 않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다시 또 회복하는 흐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기존 흐름을 비추어 봤을 때 확실히 육십이 평보다 이십이 평이 잘 먹혔음을 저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현 구간 육십 분봉 기준 이십이 평으로 대응을 수정하는 게 맞겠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안정적인 라인을 아직까지도 잡기는 좀 무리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역시 뭐 그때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만 상황을 좀 더 보고 또 상황에 맞춰서 수정을 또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육십 분봉 이십이 평 대응을 우선 드리겠습니다. 자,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이탈 마감하지 않으면 네, 홀딩 유지해 주시고 부분 매수도 가능하겠습니다. 자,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